100년을 준비하는 어떤 비전을 제시하는 그런 우리 회원들의 자부심 불러일으킬 수 있는 우리 그 취임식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회원들과 좀 함께하는 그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전국 회원대회를 좀 준비하고자 합니다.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요. 비대면 속에서 반드시 성공하려고 합니다. 우리 위원장님, 이사님들이 지금 최근 저희들이 사실 이렇게 간담회 돌고 함께 좀 못하는 부분들이 좀 많아서 그럴 것 같은데 오늘 이런 자리를 통해서 우리가 조금 더 중요한 것들은 제가 좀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위원장님처럼 이렇게 좀 질의를 좀 궁금한 점 있으면 지금 올해 이제 남아있는 사업들 하니까요. 그 사업들에서 그냥 정말 그냥 편안하게 질의하고 싶은 것들 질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간담회가, 이 전략회의가 마지막 우리 대사업실 오성원 위원장님 5시간 동안 여러분들께서 이석하지 않으시고 자기 실이 먼저 발표가 끝났다고 해서 이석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이렇게 JC로서 매너를 지켜주신, 임원으로서 매너를 지켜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임원고까지 우리 회장님, 우리 상무위원 여러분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전략회의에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또 이 전략회의를 준비해 주신 자리에 안 계신 것 같아요. 너무 바쁘신 것 같은데요. 유인식 비서실장님 비롯한 우리 비서실 임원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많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제 가슴에 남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우리가 누구나 수직적인 조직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바뀌어야 돼. 코로나 사태로. 이것이 위기가 아니라 기회이다. 우리는 소통을 해야 된다. 수평을 지켜야 된다. 이것이 정중앙에 왔을 때 우리는 원을 만들고 우리는 서로 평등하고 상호 존중하는 한국 JC가 멋진 미래를 만들어가지 않을 것이다. 소통을 통해서.
오늘 또 홍보실에서 제가 고민하고 있는, 여러분 사실 이 자리를 만든 것은요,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올해 2021년도 POWER2021 열심히 도전하면 무엇을 하겠습니까? 이것이 또 차단이 되고 벽이 생기고 차단이 되어버린다면 얼마나 또 우리 후배들은 또 더 노력을 해야 또 그 벽을 넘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완벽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도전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가 여러분 스스로에게 많은 자극이 되어서 연속적인 발전을 꼭 이뤄내는 한국 JC의 이 미래에 남는, 역사에 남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